천재이로 물러가라. 야, 하, 어이, 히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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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하, 하. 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 악즙참. 하.
공격을 이어갑니다.
헛, 하, 헛. 나약하군. 히야, 하, 하. 물러가라. 하, 야, 어이, 자, 야, 야, 하, 야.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확인 완료. 하! 끝이다.
여기 약점이에요.
혼돈을 베어 없애리.
이건 영혼까지 파고드는 노래야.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야. 헛! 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 히야!
추격합니다. 젯! 앗!
천재이로. 하! 나약하군. 하!
앗! 투항해라. 넌 이미 날 화나게 했어.
야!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
죄는 용납하지 않는다. 헛! 끝이다. 이 칼을 맹세하리! 하! 야!
멈추지 마세요. 에잇. 흠. 심신일체. 흥. 협공 준비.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
선제 공격.
죄는 용납하지 않는다.
공격을 이어갑니다.
야!
확인 완료. 에? 자, 나약하군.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야.
얏! 얏!
받아라. 하! 끝이다.